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면 IT프로젝트 수행의 성공의 레버리지가 up! 위험계획, 식별, 분석, 대응, 통제를 위한 스마트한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강의의 모든 노하우가 당신을 IT프로젝트 관리 전문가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제 프로젝트 중에 발생하는 위험에 침착하게 대응하고 똑똑하게 통제해보세요. 기본기를 탄탄하게 개념과 사례를 통한 이론 강의로 원리를 확립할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 사용하는 각종 문서 예제를 살펴보고 업무에 바로 적용해보세요. 현직 전문가의 인터뷰를 통해 현장에서의 에피소드와 문제 해결에 대한 노하우까지 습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IT프로젝트 관리 전문가에게 배워보세요.